진짜 맛있겠다. 그래. 그리드다. 그리드. 음, 이렇게. 근데 이렇게 목걸이 들어가 있냐? 이렇게 나이키 거 입고 코르테즈 신고 그다음에 패딩 하나 입고 안녕.
아, 진짜 못 보겠다.
걔네 지금 없는 지는 얘기야.
저 이 노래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어, 근데 유튜브 하면서 누가 찍어줬으면 하는 그런 느낌은 없나요?
제발 이러지. 제발 이러지 말아요. 끝이라는 얘기.
귀엽다. 귀여워.
응. 말라고. 아, 뭔데 왜 이렇게 화를 내?
아, 진짜!
아, 우리 무슨
나는 이런 거 잘 못한다고!
힘들어? 그러니까 못하는 것도 하는 게 사회생활이야.
내가 왜
그쵸?
자, 얼른 얼른.
끝났어.
진짜 나 최선을 다했다.
이불 오늘은 우드 우드 이렇게 뿌리고 다녀와야겠다. 오늘은 폴로 롱패티 입고 위에 반코트 그리고 코르테즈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아, 김, 홍
안 찍어도 돼요.
아니, 형선.
생신 축하해요.
형선.
항상 둘 다.
킬인 줄 몰랐네.
제가 미리 예약하고 갔죠?
네, 맞아, 맞아.
음, 며칠 전부터.
어, 해달라고 해가지고.
음, 채바라기 생일이어가지고 그런 겁니다. 아시죠? <laughs> 그래도 어제랑 똑같이 우드우드. 오늘은 이렇게 똑같이 후드티, 나이키 후드티 입고 코르테즈 신고 이렇게 다녀옵니다. 안녕.
오늘은 교회 갔다가 원래 프로도를 배송해줘야 되는데 근데 내가 너무 늦게 일어나서 반대가 될 것 같아. 갔다가 교회 가야 될 것 같아. 아, 술 좀 그만 마셔야지 진짜. 진짜다. 진짜 못 먹어요? 아, 그러네. 민물이 없구나. 어허.
저 봤어요.
아니, 안 봐도 돼.
대순 대순씨?
아, 그래? 아니야, 누르지 마, 그런 거.
저, 나, 저, 한 원이 좋아요.
뭐하냐?
흔들었잖아. 이거 터져, 안 그러면.
아, 그래?
뚫려 있는 거거든.
십일 차.
십일 차.
이제 십일 차예요?
근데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다. 나, 나약하지, 우리?
야, 우리 나이가 몇 갠데 지금 십일 차면 힘들어.
난 안 찍어?
짠.
어, 홍 냄새 안 나네.
나도 사진 찍어야지. 십일 차로 올려야 돼.
어, 맛있다.
나는 스토리충이어서.
아,
어, 맛있다.
어제 뭐 했냐?
뭔데, 그거?
어제?
어제 출근 안 했을 거 아니야.
잠깐 했어. 뭐 공짜야? 이용하는 거?
한 달에 오천 원.
오천 원? 야, 근데 그 오천 원을 왜 받는 거냐, 진짜?
돈을 받아? 너한테 돈을 왜 받아?
오천 원을 왜 받아?
아, 돈 안 내는 사람 들어오지 말라고. 신청 안 한 사람 들어오지 말라고. 아, 회원 관리? 응.
하긴 <clears throat> 사용자가 얼만지는
사용자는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래, 맞아. 다녀옵니다. 캐피탈 입고 물론 코르테즈 신고 추울까봐 오전에는 머플러. 알겠습니다. 안녕. 해주세요. <laughs> 맨날 못 찍어가지고 <laughs> 해주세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기름에 뭐 먹어도 뭐든 맛있는 거 알죠? <laughs> 나 다 괜찮은데 이거 미나리 먹어. 감사합니다.
저기 선생님 좀 잠시 좀 나와주실래요? 이거 좀 보게. 되게 어 여기 와인도 있네. 잔 와인도 있네. 이거 요즘에 되게 괜찮다고 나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 했는데. 나는 저거 이거 이거 와인 마실래. 캔으로 된 거. 요거 한 캔 마셔봐야겠다. 간단하게 뭐 하나 먹을래? 막, 어, 나 케이크 하나 먹자. 그러면 이거 이거. 어, 크럼블 먹을래? 응, 드시고 싶으면 드세요.
나는 케이크 먹을래.
그리고 이거 케이크 하나만 주시겠어요?
케이크요?
네.
이거 딸기 케이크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이게 요즘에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뭐 딱 있네 여기.
저 찍고
아, 너무 예쁘다.
괜찮아?
다행이다. 마음에 들었어.
여러 군데를 가고 있어.
아유, 쉽지 않았다요.
여기까지 오기. 나도 오늘 여기 올 줄 몰랐는데 다시.
오늘도 또 구두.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저는 유니클로 셔츠랑 그다음에 반스 신고 그다음에 펜타고니아. 뿅뿅.
여기는 우편번호 기반으로 만드는
포장지가 없으면 안 해도 돼요. 그럼 본사로 넘겨야 돼요.
안 와도 된다는데? 어? 포장지가 없으면 안 와도.
본사부터 얘기해.
담비님 진짜 거기 가셔야 돼요.
왜, 왜, 왜 가야 돼?
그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어, 맞아. 그건 맞아.
파김치가 진짜 끝내줘요.
거기 가면 원이 김치 열 접시 먹을걸?
거기 파김치 맛있대요.
어, 열 접시.
너무 피곤해 진짜 간장.
나도 피곤해.
나도 피곤해. 나 내일 연차야.
내일 연차였어요?
네.
어쩌라고.
연차예요.
주문장까지 와가지고.
야, 그래도 중림장 때문에 여기 왔다, 야. 얼른 들어가. 여기? 거기? 어디?
편에 앉아. 내가
너를 위해서 그런 거잖아. 너, 너, 너 위해서 그런 거야. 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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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가 새로밖에 안 먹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감동. 넘나 감동. 아니, 물어본 거예요. 왜 화를 내요?
알았어. 아, 예뻐가지고. 너는 이런 우리, 우리 우정 forever. 어.
아니,
감사합니다. 제가 한 잔 드릴게요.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세금 환급을 진짜 많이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많이 받아서 여러분들께 한 잔 쏘고 싶었는데, 그거 아니어도 오늘 한 잔 제가 사겠습니다.
오, 진짜요?
네, 오늘 여기서는 아, 풀도 살게요.
술을 사주세요.
풀 언, 언제 갈래? 근데 풀은 진짜 날 잡고 가자. 아니, 풀 말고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하셨고 제가 사겠습니다.
어, 근데 손만두를
아이. 어, 손만두 추가. 근데 만두까지 다 먹을 수 있어? 다 먹을 수 있으면 추가하고.
아, 여기서 만두를 추가하는
어, 그러니까, 지, 그러니까 지금 추가하라고 하셨잖아. 사장님, 만두, 만두요. 지금 추가해야 돼요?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퐁당 튀겨 먹는 거야. 음, 제가 요즘에 사실 밥 한 사...
요거 섞는 거예요.
이거 기본 소, 기본 소스에다가?
응. 여기 소스인데 요걸 두 개를 잘 섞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여기다 닭을 찍어 먹고
어.
만두도 찍어 먹으면 맛.
그래, 이거 그, 그니까 그 신촌에 가면은 원래 이거, 이거 신촌이 원래 좀 닭 한 마리로 유명하지 않나?
아니, 공릉동이요.
그치, 그치. 어?
공릉동.
공릉동이 원래 유명한 거야?
공릉동 닭 한 마리가 진짜 유명해요.
음. 진짜 맛있겠다. 어, 근데 흑백도 느낌 있다.
아니야, 이따가 열어주지 않을까?
아니, 근데 한 번만 더 열어보면. 어, 먹어, 먹어, 빨리. 얼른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응! 응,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만두 너무 맛있다. 우리 뭐, 만두 하나씩 더 먹어도 되는 거지? 와, 와, 이거, 어, 와. 네, 괜찮아요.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만두.
오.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뜨거운데 진짜 맛있어. 음. 오. 음. 야, 근데 진짜 위에 건물 너무 예쁘다.
주무세요?
아니요, 먼저.
한 입에 왕 먹어주세요.
우와.
음.
음.
와.
음.
와, 진짜 와. 너무 맛있어. 와.
와, 근데
아, 그만큼 주셨구나, 저거를.
바깥잖아.
아.
이제 열심히 치우고 가셨네요?
야, 관심 끊어.
오늘 만 이천 원 당첨됐어. 그래서 지금 세 번째 하는 거야.
사천 원 이런 거 아니야?
그럼 얼마야?
<laughs> 몰라, 오백 원일 수도 있어. <laughs>
몰라, 몇만 원일 수도 있어.
오백 원짜리 있어요? 당첨금이 오백 원도 있어?
오백 원,
아니야, 오백 원은 없는데.
오백 원 너무했다.
이천 원이 제일 싼 거야.
이천 원?
이천 원부터 했거든.
얘가 이천 원짜리라서 이천 원부터
아, 한 장이 이천 원이. 아, 그래서 과연.
음.
이천 원이야 내가 봤을 때.
오! 아, 안 된다, 아니네. 자, 얼마?
과연
얼마, 얼마?
비보 비보
아, 이천 원이야.
이천 원이야?
아, 나 기, 기대했거든?